그 확률과 통계 첫 시간인데요. 그래서 이제 확률과 통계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그 다음에 첫 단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확률과 통계는 크게 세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 뭐냐면 처음에 경우의 수. 왜냐면은 확률과 통계는 확률이 메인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확률을 하려면 경우의 수를 다룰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왜냐면 확률이라는 게 전체 경우의 수분의 그 문제에서 원하는 해당 경우의 수잖아요. 그러니까 경우의 수가 이제 기본인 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1 때 순열과 조합을 배웠는데 거기서 좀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우리가 순열 조합은 배웠잖아요. 이제 원순열. 그러니까 순열은 그냥 보통 서로 다른 걸 일렬로 배열하는 건데 그게 아니라 서로 다른 걸 원에다 배열하면 어떻게 될 거냐. 그 다음에 중복을 허락하면 어떻게 될 거냐. 순열은 왜냐면은 중복 허락 안 하거든. 근데 중복 허락하면 어떻게 될 거냐. 그러니까 서로 다른 게 있는 게 아니라 같은 것이 있는 걸 일렬로 배열하면 어떻게 할 거냐. 그 다음에 이제 조합이긴 한데 중복을 허락해서 뽑으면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게 이제 지금 이제 순열과 조합 파트로 구성돼 있어요. 얘네 순열과 조합에서 좀 더 업그레이드 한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항 정리는 실제는 항이 두 개인 걸 정리하는 방법인데 그거를 조합을 써서 조금 멋있게 정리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죠. 약간 좀 파트 성격은 경우의 수긴 하지만 좀 다르다. 그 다음에 확률은 우리가 배웠던 거, 이제 확률이라는 건 전체 경우의 수분의 문제에서 원하는 경우의 수고, 그 다음에 이제 약간 조건부 확률이라는, 그러니까 조건이 걸렸을 때 확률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배워보겠다라는 거. 그 다음에 통계는 좀 완전 다른 파트죠. 통계는 이제 주로 우리가 어떤 그 자료들을 가지고서 평균이나 분산을 구한다던가, 아니면 평균이나 분산이 주어져 있을 때 그걸 이용해서 확률을 구한다던가, 뭐 이런 게 조금 내용이 되겠어요. 그래서 중3 때 배웠던 거를 약간 이제 확률 단위로 이렇게 바꿔서 푼다라는 게 조금 특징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오늘 첫 시간인데, 그 첫 시간은 순열과 조합을 약간 복습하는 그 성격이 좀 있어요. 우리가 이제 고1게 그래도 기본이긴 하거든. 거기서 배웠던 경우의 수와 순열 조합을 한번 좀 복습을 해보자 라는 거. 그래서 고1 때 배웠던 거 좀 복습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확률을 이 경우의 수나 확률을 지배하는 건 언제 더하기를 쓰고 언제 곱하기를 쓰냐, 이거를 잘 하는 학생이 일단 센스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경우의 수나 확률을 하다 보면은 A 또는 B 사건이 일어나는 경우를 구하라, 또는 A 또는 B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 뭔가 합의 법칙을 쓴다. 합의 법칙이긴 한데, 이제 합의 법칙이 당연히 더하기긴 하지만 정확하게는 약간 합집합 개념이 도입된다라는 느낌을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또는 이거나 또는 이거나라는 말이 나오면 아, 뭔가 더하기를 쓰는구나 라는 거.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곱의 법칙이죠. 곱의 법칙. 그래서 곱의 법칙은 뭐냐면 어떤 두 사건에 대하여 이 두 사건이 동시에 일어날 뭔가 경우의 수를 구한다던가, 또는 연속하여 발생하는 경우의 수를 구한다던가, 또는 그리고라는 멘트가 들어가는 경우의 수를 구할 때 그냥 곱으로 처리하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곱의 법칙을 굉장히 잘 써야 돼요. 굉장히. 그래서 이 경우의 수나 확률 파트는 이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을 얼마나 잘 쓰냐가 기본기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고1 때 순열을 배웠죠. 순열이라는 건 뭐냐면 서로 다른 원소들을 서로 다른, 그러니까 서로 달라야 돼. 그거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방법인 거죠. 그래서 뭐 5명을 일렬로 나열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5 factorial이라고 하죠. 5, 4, 3, 2, 1. 뭐 이거 뭐 간단하죠. 왜냐면 첫째 자리, 둘째 자리, 셋째 자리, 넷째 자리, 다섯째 자리인데 맨 앞에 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5명이니까 5가지. 그럼 누군가 여기에 이렇게 앉았겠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앉을 수 있는 사람 가지수는 4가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5 factorial이 된다. 뭐 이 내용이죠. 근데 그게 아니라 5명 중 3명을 뭐 일렬로 배열하겠다. 그럼 이제 5P3이라고 하죠. 5P3. 그래서 5, 4, 3이라고 한다라는 거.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고1 내용이지 이게. 그래서 순열은 뭐냐면 서로 다른 원소들을 또는 서로 다른 사람을 이게 배열하는 거죠. 배열하는 거. 일렬로 배열하는 거. 근데 여기서는 이제 나중에 이제 원탁에다 배열하면 어떻게 될 거냐, 아니면 중복을 허락해서 배열하면 어떻게 될 거냐, 아니면 서로 다른 게 아니라 중복된 게, 그러니까 똑같은 게 또 들어가 있는 걸 배열할 때 어떻게 할 거냐, 좀 업그레이드 한다라고 보면 돼요. 이 2학년 때는. 그 다음에 조합은 뭐 그거죠. 이제 순서를 상관하지 않고 그 뭐 n개의 원소 중에서 r개 뽑는 거. 그러니까 5명 중에 내가 3명을 그냥 뽑겠다. 배열하는 게 아니라 3명 그냥 순서 상관없이 뽑겠다. 뽑겠다. 그럼 우리가 이제 이거 조합이라고 하고 5C 3이라고 하고 5, 4, 3, 3, 2, 1 이렇게 처리한다라는 거, 조합. 그래서 순열과 조합의 가장 큰 차이는 순서가 있느냐 없느냐가 되겠죠. 요런 거 한번 복습을 해보자. 우리가 고1 거 그래도 한번 복습하고서 이 2학년 걸 들어가는 게 좋겠지. 문제 풀면서 한번 복습을 해봅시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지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6 곱하기 6이죠. 이 곱의 법칙에서. 그래서 원래 36가지인데 이 문제에서 원한 건 그게 아니지. 서로 다른 눈의 합이 5 또는 10이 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러니까 또는이니까 일종의 합집합 또는 더하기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서로 다른 주사위의 눈을 A 주사위, B 주사위라고 하자. 그래서 그 합이 5가 되는 경우 뭐 1, 4, 그 다음에 뭐 2, 3, 3, 2, 4, 1 이렇게 네 가지가 있겠죠. 그 다음에 또 5가 되는 건 다 구했네. 그 다음에 A 이제 이 5가 되는 경우의 수는 하나, 둘, 셋, 네 가지. 근데 또는이니까 더하기 10이 되는 경우, A와 B 주사위의 합이 10이 되는 경우는 4, 6, 5, 5, 6, 4 이렇게 되겠죠. 여기서 세 가지네. 그래서 총 경우의 수는 7가지다 라는 거. 근데 또는은 정확하게는 합집합이기 때문에 혹시 이 합이 5가 되는 사건과 합이 10이 되는 사건의 교사건 또는 뭐 곱사건이 발생하면 빼줘야 된다라는 거죠. 근데 그런 경우는 없지. 그래서 또는은 일종의 뭐 더하기이긴 한데 정확하게는 합집합이에요. 그 다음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4의 배수가 되는 경우, 그러니까 4의 배수니까 이 A와 B의 주사위의 눈의 합이 4가 되는 경우 또는 8이 되는 경우 또는 12가 되는 경우까지 구해주면 되겠죠. 왜냐면 12 이상은 안 나오겠지. 왜냐면 주사위는 아무리 커도 6이니까. 그러면 둘이 합쳐서 4가 되는 경우는 1, 3, 2, 2, 3, 1 세 가지가 되겠네요. 세 가지. 그 다음에 8이 되는 경우는 2, 6, 3, 5, 4, 4, 5, 3, 6, 2 이렇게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됐네. 다섯 가지. 그 다음 10이 되는 경우는 6, 6 더하기 6밖에 없겠죠. 6, 6. 그래서 한 가지밖에 없다. 자, 그래가지고 그 4의 배수가 되는 경우는 이제 이렇게 해서 다 더해주면 된다라는 거. 이런 게 이제 합의 법칙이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이제 고1 때 배웠던 건데 그냥 한번 복습 한번 해보자. 그 다음에 이제 곱의 법칙을 조금 잘 쓰는 게 더 중요도가 높긴 해요. 144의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 이거는 약간 중학교 문제이기도 한데 144를 소인수 분해하는 거죠. 그러면 2, 7, 2, 2, 36, 2, 18, 2, 9, 18, 3, 3. 그러니까 144는 2의 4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죠. 그래서 우리가 144의 약수의 개수는 여기 지수에다가 1씩 더하고 곱해주면 된다. 그래서 15개다 라는 거죠. 이게 원리는 이게 해설에도 있지만은 그 2의 4제곱의 약수가 5개고요. 3의 제곱의 약수가 3개거든. 그래서 그 조합에 의해서 약수가 나오기 때문에 곱의 법칙을 써서 마무리한 거지. 그 다음에 여기 이거를 전개했을 때 생기는 항의 개수. 그럼 여기 항이 2개가 있잖아. 그리고 여기 항이 3개, 그리고 여기 항이 3개가 있으니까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다 곱해져 가지고 항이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총 만들 수 있는 항의 개수는 3, 2, 6, 6, 3, 18이다 라는 거.
이렇게. 근데 만약에 이 곱의 법칙을 안 써버리면 A와 L과 X가 붙어서 하나의 항이 된다. A와 L과 Y가 붙어서 하나의 항이 된다. 이런 식으로 가지치기로도 구할 수가 있죠. 근데 이런 게 싫으니까 이렇게 뭔가 연달아 가는 거에서는 곱의 법칙을 써서 구할 수 있다라는 사실. 근데 이게 난 18인 게 이해가 안 간다. 그럼 이렇게 한번 다 만들어 보면 돼. A, L, X, A, L, Y, A, L, Z. 그 다음에 또 A, M, X, A, M, Z 이렇게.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아, 이 곱의 법칙 쓴 것과 같구나 라는 걸 자기가 느껴보면 더 좋다라는 거, 이해가 안 가면. 그쵸. 그러니까 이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은 일일이 가지치기 하기 싫어서 그 특징을 이용해서 경우의 수를 딱 잡아내는 거예요. 축구 승부차기는 5명의 승부차기를 하려고 하는데 5명의 순서를 정하겠다. 그러면은 그 이제 승부차기니까 1번 선수, 2번 선수, 3번 선수, 4번 선수, 5번 선수죠. 그래서 이 5명 A, B, C, D, E라고 하면 이 5명을 여기에다가 배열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로 찰래, 두 번째로 찰래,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그래서 이 5명을 여기다 배열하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5P, 5 또는 5 factorial이다. 2번 10명 중에서 대표 1명과 총무 1명을 뽑겠다. 그래서 내가 대표를 1명 뽑아야 되고 총무를 1명 뽑아야 돼. 그럼 이 대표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 가지수는 10명. 그럼 누군가 이렇게 뭔가 대표로 뽑혔겠죠? 그러면 그 다음에 총무가 될 수 있는 후보는 9명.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요것도 P로 표현하면 10P2다라는 거. 그래서 순열은 포인트가 뭐냐면은 뭔가 순서가 들어간다거나 아니면 자리가 달라야 돼. 자리. 뭐 그러니까 이제 반장, 부반장 이런 건 순열이고 대의원 2명 뽑는 거는 조합이잖아요. 왜 그러냐면 반장, 부반장은 계급이 다르잖아. 근데 대의원 2명 뽑는 건 계급이 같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하나는 순열이고 하나는 조합이다. 뭐 이렇게 판단해도 좋아요. 4개의 문자 A, B, C, D를 일렬로 나열한다. 그럼 4 factorial인데 그게 아니라 이제 이게 이제 약간 이제 고1 스킬 들어가는 거죠. A와 C가 이웃하게 해야 된다. 이웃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A와 C가 이웃하게 하려면 이렇게 묶으라고 했지, 고1 때. 그럼 남은 문자들은 B와 D. 그래서 얘네를 하나 취급하라. 근데 얘네가 여기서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으니까 2 factorial. 그리고 이제 하나 취급하니까 하나, 둘, 셋. 이 세 묶음을 배열해야 되니까 3 factorial 이렇게 한다라는 거. 그러니까 얘네는 뭔가 솔로 가수인 거고 얘네는 듀엣인 거죠. 그래서 뭐 가요 <laughs> 그래서 배열하는 거지. 아, 그래서 고1 거 뭐 굉장히 간단한 내용들이죠. 자, 조합도 한번 복습을 해봅시다. 남자 5명과 여자 4명인데 4명의 대표를 뽑을 때 그러면 아무 말 없으면 여기까지면은 9C4야. 9C4. 9명 중에 4명의 대표를 뽑겠다. 9C4. 대의원 뽑는 거, 대표 뽑는 게 대표적인 그 조합 문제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남학생 2명과 여학생 2명을 뽑겠대. 그러니까 내가 남학생 중에서는 2명을 뽑아야 되고 여학생 중에서 2명을 뽑아서 대의원을 구성하겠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애들이 헷갈려 하는 게 이게 더하기냐 곱하기냐를 굉장히 헷갈려요, 학생들이. <laughs> 그러니까 남자, 이거 잘 봐봐. 그러니까 남학생 5명 중에서 2명을 뽑고 여학생 4명 중에 2명을 뽑아서 얘네 둘을 조합을 해야만 대의원 4명이 완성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뭘 써야 되냐면 곱의 법칙을 써야 되는 거죠. 곱의 법칙. 이렇게. 근데 이거 더하기로 하는 학생들도 많아. 아, 왜요 선생님? 남학생 2명 뽑고 여학생 2명 뽑고 더해야지 4명 되는데요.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laughs> 왜 그러냐면은 남학생이 만약에 A, B, C, D, E고 여학생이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이라고 하자. 그러면 내가 남학생을 2명 먼저 뽑았어. A, B. 그러니까 이 O, C 중에 한 가지인 거죠. 근데 여학생은 이 한 가지당 기역, 니은일 수도 있고 기역, 디귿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기역, 리을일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이 한 가지당 또 남학생 이 OC 중에 한 가지가 뭐 C와 E를 뽑았어. 그럼 여기서도 다시 기역, 니은일 수도 있고 기역, 디귿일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제 곱의 법칙을 써야 되는 거죠. 근데 더하기 쓰는 학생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해도 돼. 남학생과 여학생을 동시에 뽑아서 4명의 대표를 만들어야 되니까 동시에 뽑아야 되는 거거든. 대의원 뽑아서 이제 합쳐야 되니까. 그렇게 생각하면 좋다. AB를 포함한 8명 중에서 AB를 포함하여 5명을 뽑아까지는 조합인데 일렬로 세우겠다. 자, 이거 이제 약간 조합과 순열을 같이 쓰는 문제. 자, 일단은 8명이 있는데 AB를 포함하여 5명을 뽑으면 돼. 그럼 AB는 벌써 뽑혀 있는 상태예요. 그럼 나는 3명을 더 뽑아야 되는 거지. 그럼 AB를 제외하고 지금 몇 명이 남아있어요? 6명 중에 나는 3명을 내가 뽑아야 되는 거야. 내가 일단 뽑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일단은 AB는 벌써 선출되어 있는 거야. 그럼 내가 남은 6명 중에 3명을 뽑아서 이 세 자리에 뭔가 애들을 일단 채워놓고, 그럼 뽑는 것까지는 뭔가 완성이 된 거예요. 5명을 뽑았죠. 근데 얘네를 일렬로 세울 건데, 그래서 곱하기 5팩 하면 끝날 줄 알았는데 여기 조건을 건 거지. AB가 이웃하게 하라. 그러니까 AB가 이웃하게 하래요. AB가 이웃하게. AB를 묶어주고 나머지 C, D, E. 그러니까 AB가 이웃하게 배열하라 이거죠. 그냥 5명을 배열하는 게 아니라, 그럼 여기 AB가 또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으니까 2팩 하나 취급한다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마무리한다라는 거. 이 문제 어려워하는 학생들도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조합도 써야 되지. 그냥 순열이긴 한데 단순 순열이 아니라 이웃해서 뭔가 배열해야 되니까 이런 걸 순차적으로 이렇게 맞춰가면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한 방에 풀려고 하면은 이제 못 푸는 거야. 아, 뽑고 두 명을 묶어서 아, 일렬로 배열하는구나. 이 순서에 맞춰서 풀어줘야 되는 거죠. 안 그러면 진짜 어려워요, 이 순열 조합이. 그냥 한 방에 보고서 아, 이거 어떻게 풀지? 이러면 어렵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 다음 시간부터 이제 원순열 한번 들어가 보자. 오늘은 이제 그 고2 거 잠깐 복습하는 시간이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